마음을 움직이는 자가 세상을 움직인다?
드디어 때가 된 건가?
사람들은 마음을 드러내길 두려워하지.
이 사람들인가?
자, 작업 들어갑니다.
여기 보이세요? 아, 제가 좌표 다시 한번 찍어드릴게요.
바람의 방향이 바뀌고 보름달이 뜨면 반드시 전하게.
저기요! 어, 네, 그 사람, 그 사람, 그 사람.
아, 이거 쉽지 않을 텐데.
주소 바뀌었으면 동사무소에 신고를 해야 될 거 아니야, 이거.
얘들아, 잘 좀 하자. 수고해줘.
진심이죠, 이 사람들.
끝까지 가봐야지.
아무도 모르게 준비하라고 했잖아. 알았어.
정신 차려! 시간이 없다고!
사랑한다고, 오래 보고 싶다고 왜 말을 못해?
마음 가는 대로 사는 것도 방법이지.
다들 이런 마음이었던 거야?
올 가을 최고의 선물, 빨간 가방의 비밀.
추석에는 관장님을 찾아가게.